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누며 함께 생각해보고 싶은 주제가 있습니다. 바로 노년을 어떻게 살아야 후회 없이 또 행복하게 풀어낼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저는 아버지를 아주 오래전에 제가 아직 젊을 때에 떠나보냈습니다. 이미 30년이 훌쩍 넘었으니 지금이라면 기억이 흐릿해도 이상할 게 없죠. 그런데도 제게 아버지의 모습은 꽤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좋은 기억이라기보다는 어쩌면 어린 시절의 무게 같은 걸로 말이죠. 저희 아버지는 흔히 시골에서 볼 수 있었던 전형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가난했고 아이는 많았고 몸도 건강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막걸리를 즐기셨고 담배도 많이 피우셨습니다. 가정에 살갑지 않고 자상하지 않았습니다. 엄마는 늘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그 고생을 누구보다 가까이서 본 건 장녀였던 저였죠. 저도 어려서부터 집안일을 돕고 동생들을 챙기며 아버지의 빈자리를 대신해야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아버지 하면 떠오르는 건 따뜻함보다는 늘 다툼, 그리고 엄마의 한숨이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아버지는 병을 얻으셨고 결국 폐암으로 일찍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마지막까지도 아버지와 특별히 가까워진 기억은 없습니다. 엄마는 아버지의 고통조차 외면하듯 무심하셨고 저 역시 아버지를 향한 감정이 복잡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아버지가 떠난 지 30년이 훌쩍 넘은 지금 엄마는 아버지를 자주 흠잡으십니다. 명절에 가족이 모이면 좋은 얘기를 나눌 법도 한데 대화는 늘 아버지 흉으로 시작해서 아버지 흉으로 끝납니다. 그 자리에는 사위도 있고 며느리도 있습니다. 그분들은 아버지를 뵌 적이 없습니다. 아버지가 어떤 분이셨는지 알 수도 없지요. 그런데도 엄마와 동생들이 합세해 아버지 이야기를 꺼내고 없는 얘기를 보태기도 하고 과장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얼굴이 화끈거리고 자리에 앉아있기가 너무 불편합니다. 저는 제 남편에게도 제 아이에게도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좋은 얘기든 나쁜 얘기든 굳이 꺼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건 제 안에서 정리된 부분이기도 하고 또 우리 가정의 흠을 드러내고 싶지 않아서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엄마 형제들은 그걸 추억이라고 말합니다.
그저 지난 세월을 웃으며 떠올리는 거라고요. 하지만 제게는 그게 추억이 아니라 아직도 치유되지 않은 상처를 헤집는 일처럼 느껴집니다. 저는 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 이제 와서 왜 이렇게까지 아버지 이야기를 하는 걸까? 어쩌면 엄마에게는 그게 한풀이일지도 모릅니다. 한평생 고생만 하셨으니 이제라도 속에 담아뒀던 억울함을 내뱉고 싶은 걸지도요. 그리고 동생들에게는 그저 가볍게 꺼내는 옛 이야기 정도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전혀 다르게 다가옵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가슴이 무겁고 불편하고 얼굴이 화끈거립니다. 그건 제 아버지이기 때문이고 동시에 제 과거이기 때문입니다. 누구도 자랑스럽게 말하지 못할, 그렇다고 대놓고 부정하지도 못할 그런 미묘한 존재로 남아있는 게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이 경험을 겪으면서 저는 하나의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말년에 행복하려면 과거를 정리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억울한 감정, 힘들었던 기억을 끝없이 꺼내놓는다고 해서 그때의 상처가 치유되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자리에 있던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무겁게 만들 뿐입니다. 행복한 노년이란 좋은 추억만 꺼내놓고 웃자는 뜻이 아닙니다. 힘든 기억까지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되 그것에 매여서 현재를 어둡게 만들지 않는 것입니다. 그때는 힘들었지. 그래도 여기까지 왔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성숙한 삶의 마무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는 엄마가 남은 날들을 조금 더 평온하게, 조금 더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아버지 흉을 보며 한풀이하지 않고 손주들과 웃으며 가족들과 좋은 기억을 쌓으며 살아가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저 역시도 제 아이들에게는 저와 같은 불편함을 물려주고 싶지 않습니다. 어떤 아픔이 있더라도 그것을 나누는 방식은 달라야 한다고 믿습니다. 말년을 행복하게 풀어내는 방법, 그것은 결국 마음의 정리에서 시작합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건 오늘이고 바로 지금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어떤 방식으로 생각하시고 계신가요? 오늘 제 이야기가 작은 생각의 씨앗이 되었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같이 공유해요.